역대상 1장을 시작하면서 역대기에 기록된 그 내용 대부분이 사무엘서와 열왕기서에 나오는 내용과 겹치지만 역대기 말씀은 똑같은 사건이라도 그 사건을 해석하는 관점이 사무엘서나 열왕기서와는 다른 관점에서 해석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역대기의 특징이 있는데 특별히 남유다의 기록 또 다윗이 부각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오늘 역대상 20장은 이 역대기의 특징이 가장 두드러지게 드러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역대상 20장은 다윗의 군대가 요압 장군을 선두로 전쟁을 치르는 장면입니다. 겨울철 우기가 지나고 봄이 되어 벌어진 이번 암몬과의 전쟁은 어제 19장에서 살펴본 암몬의 하눈 왕이 다윗이 보낸 조문 사절단을 업신여김으로 인해 발발한 전쟁입니다. 이 전쟁이 겨울인 우기 동안 잠시 중단되었다가 다시 이제 시작됩니다. 그런데 1절에 보면은 다윗이 이 전쟁을 직접 이끌지 않고 예루살렘에 머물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절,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그리고 이어지는 2절 3절에서는 다윗이 암몬 왕의 왕관을 자기의 머리에 썼고 암몬 지역의 모든 성읍을 다니며 암몬 사람들을 모두 노역자로 삼고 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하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처음 전투의 대열에는 참여하지 않았지만 랍바성 함락 후에 다윗은 암몬 지역으로 건너가 그곳에서 승리의 영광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절과 2절 사이에 의도적으로 생략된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사무엘하 11장과 오늘 본문을 비교해 보면은 요압이 전투를 벌일 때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다윗이 충직하고 용맹한 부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역대상에서는 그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실수로 빠뜨린 게 아닙니다. 다윗의 일생의 중대한 오점으로 남은 이 범죄 사건을 역대기 저자 에스라가 모를 리가 없지요. 이 부분은 의도적으로 생략한 것입니다. 자, 그럼 왜 그 사건을 생략하고 넘어갔을까?
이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은 다윗을 중심으로 민족의 정체성과 정통성을 다시 세워야 하는데 다윗의 가장 부끄러운 실수를 기록하는 것이 부담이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하고요. 혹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으로 이미 심판을 받아서 이방의 포로로 끌려온 이들에게 또다시 죄를 지적하는 것보다는 소망을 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부끄러운 죄를 들추어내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물론 일정 부분 맞는 주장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느 역사가가 자기의 의도대로 편집해서 적은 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은 저자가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기록한 것이지요. 때문에 다윗의 이 결정적인 죄를 의도적으로 뺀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사람 다윗이 주인공이고 다윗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공이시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사무엘 하에서는 기록된 이 중요한 사건이 왜 역대기에서는 빠졌는가? 그것은 우리 하나님의 성품, 우리 인간의 이해나 지혜로 다 이해할 수 없는 그 높고 고귀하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성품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하나님은 인간의 실수와 범죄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성취해 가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잘못과 죄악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의는 절대 포기될 수 없습니다. 죄는 하나님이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여야 할 만큼 끔찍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만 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도 어쩔 수 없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처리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로마서 3장 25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리.
주님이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누그러지시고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우리가 전에 지은 죄를 간과 그냥 넘어감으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해 주셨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율법을 폐지하셨다거나 그 율법의 요구를 안 지켜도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율법의 요구를 완벽하게 순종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를 우리의 것으로 간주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간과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은 모두 우리 자녀들이 반듯하게 자라기를 바라지요. 자기 할 도리를 다하며 부모 세대가 한 실수나 고생을 하지 않고 편안하게 잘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어디 가서나 사랑받고 존경받으며 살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부모는 자녀들이 잘못한 부분은 지적해주고 때로 실수나 어긋난 행동을 꾸짖고 벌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과도해서 혹은 부모가 스스로 감정을 조절하지 못해서 자녀들을 폭력적으로 징계를 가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녀가 잘못했을 때 과도하게 징계를 가하면 특별히 자녀의 인격을 무시하고 자녀를 믿어주는 그 믿음이 없이 물리적인 제재만 가하면은 자녀들은 죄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를 미워하고 부모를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부모 몰래 보지 않는 곳에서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부모는 때로 알면서도 모르는 채 넘어가 줍니다. 거짓말하는 거 알면서도 속아주고 믿어주기도 합니다. 우리 자녀가 좀 더 크고 좀 더 자라면은 철이 들면은 또 극복될 수 있을 것이다. 기대와 소망으로 기다려주고 알면서도 모르는 채 넘어가 주는 것도 또한 지혜로운 부모님의 훈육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엄히 책망하시고 꾸짖고 심판의 매를 들기도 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많이 오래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또 금세 잘못했다고 고백하는 자녀의 실수와 잘못을 다 용서해 주십니다. 사실 하나님이 넘어가 주시지 않으셨다면 여기 남아있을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하나님이 간과해 주지 않았다면 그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에서 벗어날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의 눈길 아래서는 숨조차 쉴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자기에게 맡겨진 책임을 묵묵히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지난 죄악을 간과해 주십니다. 의도적으로 모른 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실수와 잘못에도 불구하고 다윗처럼 승리의 영광을 누리게 하시고 실수마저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과정으로 빚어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요 지혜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게 바로 이 말씀이에요. 자, 오늘 새벽 이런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입은 우리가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 다른 사람의, 특히 우리 가족들, 자녀들 잘못을 지적하고 들추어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서로 덮어주고 기다려줌으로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이, 십자가의 지혜가 우리 가정과 자녀들에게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간과해 주시지 않았다면 준엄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자 아무도 없었을 겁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책망하셨다면 우리는 숨조차 쉬지 못할 두려움과 떨림 속에 살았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희생 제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간과해 주시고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참아주시고 믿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죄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영원히 저 지옥불에 떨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운명인가를 분명히 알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감격해 하면서 기쁨과 감사 가운데 우리도 서로의 죄를 들추어내는 것이 아니라 용납하고 사랑하고 기다리고 참아주면서 십자가의 구원의 능력 지혜를 체험하고 증거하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나를 용서하신 십자가 은혜를 감사하면서 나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지고 서로 용서하고 용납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